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잠언 이십일 장 오 절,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여기 잠언의 한 주제가 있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는 조급한 충동을 삼가고 멀리 내다보며 신중히 계획해야 합니다. 부지런히 세세한 데까지 주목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좋은 계획이란 모든 가능한 대안을 찾아내 각각의 장단점을 저울질한다는 뜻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때 뛰어나고 치밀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이십사 장 말씀에서 경고했듯이 집을 얼마나 크게 지을지 알려면 먼저 자신의 수입부터 따져봐야 합니다. 자립 능력도 없으면서 특정한 생활 양식을 탐해서 그대로 살려고 한다면 이는 미련함의 극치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도 이 구절에 꼭 들어맞는 말을 했습니다. 고대에는 인생의 기본 문제가 영혼을 객관적 실제에 맞추는 일이었고 그 해법은 지혜와 절제와 덕이었다. 현대인의 기본 문제는 실제를 인간의 소원에 맞추는 일이며 그 해법은 기교이다. 주님, 주님은 지식과 사랑과 거룩함에 완전하심으로 계획도 완전하십니다. 저는 그렇지 못함으로 계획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주님은 서두르시는 법이 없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는 것과는 달리 한 번도 이르거나 늦지 않으셨습니다. 저를 이 충동적인 성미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